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공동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여러분 PPT를 보시고요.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clears throat> 자녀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어버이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자녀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최고의 선물임을 믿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녀를 나의 소유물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자녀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 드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나의 자녀가 험한 세상에서 무너지지 않게 하옵시고 언제나 겸손하면서도 용감하게 세상을 이길 줄 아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과의 경쟁에서도 언제나 사랑과 자비를 잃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과 역경과 위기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나의 자녀들의 삶이 언제나 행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베풀 뿐만 아니라 사랑을 받을 줄도 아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로 인해서 복음의 영광이 드러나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부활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여러분 참 잘 나오셨고요. 보니까 정말 소리 없이 이렇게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봄비를 보면서 참 마음에 이렇게 설레이는 마음이 들어요. 이 봄비가 지나고 나면 대지에 온 생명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봄비는 언제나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비예요. 소리 없이 내리지만 이 소리 없이 내리는 이 비가요, 온 대지를 바꿔놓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당신은 봄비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축복하며 나갑니다. 당신은 봄비 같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요란하지 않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이 지나고 나면 그 자리에 생명의 역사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나간 자리에, 우리가 살다가 지나간 자리에 뭔가 흔적이 남잖아요. 틀림없이 남게 돼 있습니다. 나는 어떤 흔적을 남기며 살 것인가. 또 가정에서 부모로서 여러분의 살다간 흔적이 남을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믿음 생활 하다간 흔적이 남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직장에서 또 사업의 현장에서 내가 머물다 간 그 자리에 흔적이 남을 텐데 어떤 흔적을 남기며 살 것인가. 생명의 역사들이 머물다 간 자리에 불릴 듯 일어나는 <clears throat> 그런 축복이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머니 기도회 나오면서 저희 어머니 생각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참 어머니들이 이렇게 오시는데 우리 어머님도 살아 계실 때 또 몸이 아프지 않으셨을 때는 동수교회라고 저 부평에 저희 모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늘 새벽마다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그런 분이세요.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하셨어요. 많이 배우지 못하셨죠. 그리고 신앙생활도 원래 하지 않으셨는데 그때 아들이 신학교를 간다고 고집을 부리고 신학대학을 들어가고 나니까 이 아들을 위해서 엄마가 뭔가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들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 어머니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이 아프시기 전까지는 늘 새벽마다 아들 위해 기도하셨고, 또 그 기도하는 모습이 아름다웠는지 기도대장이라고 하는 그런 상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패로 기도대장 아무아무개 해서 그거를 평생을 이렇게 보관하시면서 이렇게 지내셨어요. 그 당뇨가 오셔가지고 그 후유증으로 오랜 동안 고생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결국 교회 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하시고 의정부로 이렇게 누님 댁에 근처에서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계셨는데, 교회 지금은 유튜브가 막 이렇게 활성화됐지만 그 당시 유튜브가 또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았던 때였기 때문에 컴퓨터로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날마다 제 설교를 보는 것을 큰 기쁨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2013년도에 장 수술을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때 어머니 걱정하실까 봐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그 소리를 들으시고 통곡을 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얼마나 가슴이 아팠던지. 이 땅의 어머니들은 다 위대해요. 그렇죠? 어머니의 눈물, 그 사랑의 눈물, 기도의 눈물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특별히 저희 어머니가 저를 특별히 사랑했어요. 물론 이제 자식을 사랑하지 않은 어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형제들 중에서도 특별히 저를 사랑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마다 늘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나중에 커도 같이 살자는 거예요. 얼마나 그 엄마의 마음이 이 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근데 그때는 정말 그 소리를 들으면 어머니가 왜 이런 소리를 하실까? 당연한 거 아닌가? 그렇죠? 나도 어머니를 너무 사랑하니까 내가 어머니 곁에 있지. 내가 어머니를 떠나서 어디 가서 산다는 얘기인가? 나는 죽어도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를 모시고 살겠다. 정말로 그렇게 결심했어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보니까 그랬던 어머니 곁을 점점 떠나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세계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나를 향한 어머니의 세계가 사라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 유학까지 가가지고요. 10년 동안 우리 어머니 몸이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한 번도 미국에 오질 못하셨어요. 그 얼마나 그 아들이 보고 싶으셨을까. 지금 와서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참, 내가 불효자였구나. 이런 생각들이 이렇게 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어머니 기도회를 맞이하면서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어머니가 위대하죠. 모든 이 땅의 어머니들은 위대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짧은 말씀, 이 말씀도 우리가 들여다보면 가나안 여인에 관한 그런 말씀이죠. 이 여인의 이름도 알 수 없고 어느 집안 사람인지도 우리가 알 길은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여인은 끔찍히 사랑했던 딸을 두고 있는 어머니였다는 거예요. 그렇죠? 딸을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그만 그 딸이 귀신에 들렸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고통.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딸이에요. 그런데 그 딸이 귀신에 들렸으니 이 어머니의 마음은 찢어지고 또 찢어지고 또 찢어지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그가 지푸라기를 잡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주님께 말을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내 딸이 지금 귀신에 들렸나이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가 우리 딸이 귀신에 들렸다는 거예요. 지금 내 딸의 상황이 이렇다는 거예요. 내 아들의 상황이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 그걸 있는 그대로 여러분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있는 그대로 고백하는 거, 이것이 기적을 만드는 도화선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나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은 적어도 가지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여인처럼 고백하세요. 우리 자녀가 지금 이런 상황에 있다고. 그걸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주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여인을 박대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밀쳐버립니다. 아마도 이 여인이 남자도 아니었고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었고 이방인, 근데 이 여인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은 이 여인을 다르게 대했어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주님조차도 이 여인을 박대하고 냉소적인 모습으로 취급을 하면서 하는 말이, 나는 당신 같은 이방인을 위하여 보냄을 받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인종차별적인 이런 말씀을 주님이 여인에게 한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얼마나 큰 상처가 됐을까요? 지금 자녀 문제 때문에 이렇게 내가 고통스러워서 그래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왔는데 주님께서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큰 상처가 되지 않았겠는가? 막 우리 같으면은 이렇게 주님이 대했다 그러면 막 화를 내면서 상처받았다 그러고 다시는 내가 아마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딸을 너무나도 사랑했던 여인이었기에 주변의 사람들이 그리고 주님조차도 그렇게 자신에 대해서 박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께 매달리면서 제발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때 <clears throat> 두 번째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도와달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줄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지금 그러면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지금 개가 되고 마는 거예요. 자녀의 떡을 떼서 당신 같은 개에게 줄 수 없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자신이 이 개 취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의 딸을 향한 사랑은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께 이 여인이 얘기합니다. 옳습니다. 당신 하시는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개들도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습니다. 그거라도 좀 주세요.
이 모습을 주님이 보고요, 감동을 받는 거예요. 야, 대단한 여인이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놀라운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칭찬이죠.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이 여인 같은 심정으로 주님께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이 이 가나안 여인에게 하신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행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가 개가 돼도 좋으니까, 개 같은 여인으로 취급받아도 좋으니까 주님, 우리 자녀의 문제만큼은 해결해 주세요. 어머니가 위대한 거는요, 바로 이게 위대한 거예요. 이 땅의 어머니는 자신이 개가 되더라도 자기 자녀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요, 굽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가 위대한 거죠. 어머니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 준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100여 년 전의 일이에요. 미국의 아주 산골 시골에 한 가부하고 한 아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너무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이 어머니는 낮에는 양계를 하고 그리고 밤에는 삭 바느질을 해서 그렇게 생계를 이어가면서 그 아들을 양육했습니다. 근데 이 어머니는 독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 그래서 매일 삭바느질을 하면서도 양계를 치면서도 그러면서도 늘 자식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어머니셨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그렇게 아들을 키우니 그 아들이 어머니의 그 기도의 눈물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이 아들도 목숨을 걸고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게 되었는데 수석으로 졸업하게 되는 거예요. 그 졸업식장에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자 했더니 어머니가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너무 가지고 있는 옷이 변변한 옷이 한 벌이 없는 거예요. 너무 다 누추해서 괜히 내가 이런 모습으로 아들 졸업식장에 갔다가 괜히 우리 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창피를 당하면 어떻게 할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아들에게, 아들아, 엄마가 너 졸업식에 꼭 가고 싶지만은 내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졸업식에는 참석하지 못하지만 엄마가 마음으로 함께 할게. 그랬더니 이 아들이 하는 말이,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가 없는 졸업식이 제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머니 제발 와달라고 울면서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 졸업식장에 참석을 한 거예요. 그 아들이 졸업생을 대표해서 멋있게 연설을 하고 대통령이 하사한 그 메달을 목에 딱 걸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단상 아래로 내려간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볼까 봐 저 구석에 그도 고개를 숙이고 그렇게 앉아 계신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보는데 그 아들이 어머니한테 내려가서 자기 그 받은 대통령상 받은 그 목걸이를, 그 메달을 어머니에게 이렇게 매달아 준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박수를 치면서 큰 환호를 하게 되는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들이 어머니에게 하는 말이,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오늘 제가 이 영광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 아들이 어머니가 어떻게 고생하면서 어머니가 어떻게 자기를 키웠는지 그 어머니의 기도의 눈물을 기억하고요. 그 이후에도 목숨을 걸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훗날 그가 미국의 28대 대통령이 됩니다. President 윌슨 대통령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그 어머니의 사랑을 잊지 못하고 1914년에 대통령이 된 이후에 국회의원들을 설득해가지고요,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 주일로 제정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전 세계 교회가 5월 둘째 주일을 어머니 주일로 지키자. 그래서 전 세계 교회가 어머니 주일로 지키게 된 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아버지들이 또 들고 일어나니까 그래, 그럼 어버이 주일로 지키자. 그래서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머니는 위대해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기도의 눈물을 기억하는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어머니 나를 위해서 눈물로 새벽마다 기도했던 어머니, 그 어머니의 그 눈물이 오늘 내가 있게 되었더라고 그렇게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땅의 모든 어머니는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자식을 키워보면 알지만 부모 마음대로 자식이 그렇게 자라나요? 어릴 때는 그렇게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이 젊은 엄마들은 좀 교만하기도 해요. 내 자식이 가장 똑똑해. 내 자식이 가장 발로. 그래서 내 자식은 다 잘 될 것 같아. 그런데 키워보십시오. 사춘기를 겪으면서부터 이게 아니네. 그때부터 이제 헤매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대로, 부모의 생각대로 자녀들이 이렇게 자랄 수 있는 게 아니죠. 아무리 그 아이가 올바라도요, 그 아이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요, 이 악한 험악한 세상에 던져져서 이 험악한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온갖 오물을 뒤집어 쓰고 온갖 어두운 사람들과 때로는 만남도 갖고 그러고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수없는 미혹도 있고 유혹도 있고 공격도 있고 그런 속에서도 그가 넘어지지 않고 의롭게 바르게 지혜롭게 존귀하게 자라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여인처럼 자신의 딸의 문제, 귀신이 들려온 사냐를 헤매는 짐승같이 그런 그 딸의 문제를 정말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였지만, 그러나 그 문제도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그가 개가 돼도 좋으니까 제발 내 딸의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에 네 믿음이 크도다. 여인이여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잖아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자녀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까? 염려하지 마시고요, 주님께 매어 달리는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말씀대로 믿고 이 말씀대로 우리도 기도하는 거예요. 자녀를 위해서. 그럴 때 말씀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경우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대로 믿지 않고 말씀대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시면 여러분의 자녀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을지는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쓰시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